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 <clears throat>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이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이십팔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와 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라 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여 놓라 하더니 바울의 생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봄이 오고 있죠. 아니, 이미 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날씨가 완연하게 이번 주 들어서 아주 완연하게 봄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제 바람도 제법 어, 찬 기운이 사라지고 제법 봄날이다 라는 것을 느껴주고요. 화창한 날이 이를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금요일 날에는 한참 눈보라가 내렸잖아요. 그래서 겨울이 와도 쉽게 물러가지 않고 이제 어, 마지막 그 추위를 한번 더 보여주고 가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연년에 보면 또 삼월 말 사월 초에도 눈이 온 적도 있었거든요. 하여튼 봄은 오고 있지만 그러나 쉽게 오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모든 것이 쉽게 되는 게 아니라 어려움과 고난과 굽이굽이 어려움을 거친 뒤에 좋은 것이 오게 됩니다. 꽃도 그렇게 피기 때문에 아름답게 피잖아요. 그냥 날씨가 따뜻하면 기계적으로 자동적으로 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봄이 올 듯 하면서도 또 추워지고 추워지고 따뜻해지고 그런 과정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더 아름답고 기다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사진은 울릉도 앞에 간 사람 찍은 사진인데요. 이제 갈매기들이 활활 잘 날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경, 전, 정, 경치를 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어, 산헤드린 공회, 공회에 모여서 재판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재판장이 바울에게 먼저 네 할 말 있으면 해라 그랬더니 바울이 쫙 여러 가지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형제들아, 형제들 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사울이 설교하면서 보니까 그 산헤드린 공회는 어, 대개 그 두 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사두개파와 바리새인파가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두개파는 대제사장, 그 다음에 장로, 제사장 그룹 지배층 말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바리새파는 종교적으로, 종교적으로 그러니까 사두개파는 현실 정치의 로마 권력과 힘을 합쳐서 정치를 이끌어가고 있고, 종교적으로는 이제 바리새파에서, 바리새파에서 이끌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양쪽에서 이제 칠십일 명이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보니까 그날도 역시 참석한 수가 바리새파, 그다음 사두개파 나눠진 걸 보고 바울이 중요한 결정을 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의 소망, 다시 말해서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옛 끌려와 신부받고 있다 말했습니다. 이 말은 굉장히 의미 깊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바리새파들은 예수님의 부활과 천사와 천국과를 믿습니다. 그러나 사두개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의 사람의 죽음과 부활과 영생과 천국과 지옥과 영적인 걸 믿지 않습니다. 그저 현실주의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은 성경 입각에서 엄격히 따지 구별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바울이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 우리 아버님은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바리새인이고 우리 아버지도 바리새인이다. 따라서 나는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난리가 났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말 던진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바리새파, 자기가 바리새파에 속해 있기 때문에 바리새파에서 나를 구해줄 줄 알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두개파에서는 아, 저놈이 바, 바리새파란 말이야 그러면서 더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두개파에서는 바울을 더 죽이려고 그러고 바리새파에서는 우리 파니까 우리 파니까 우리가 신앙이 같으니까 바리새니까 우리가 보호해야 한다. 그래서 서로 난리입니다. 그래서 서로 자기가 차지하려고 바울을 잡아당기고 밀어당기니까 막 바울이 째째째 생겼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 바리새파 서기관 한 명이 나는 이 사람을 보니까 아무 죄가 없다. 아무 죄가 없다. 그 다음에 혹시 이 사람이 말한 것이 영이나 천사가 한 말이라면 우리 어떻게 책임지겠느냐? 이렇게 큰 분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서로 막 바울을 차지하려고 바리사두개파에서는 죽이려고 그러고 바리새파는 살리려고 그러니까 바울이 찢어진 생겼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그걸 보고 군사를 동원해서 가서 바울을 잡아와라. 그래서 바울을 잡아다가 끌어다가 이제 부대 영내 감옥에 가둬놨습니다.
그날 밤에 주님께 찾아오셔서 바울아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처럼 네가 로마에 가서도 나의 일을 증언해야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바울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왜냐하면 바울의 평생 소원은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시아와 유럽 지방 다 다니면서 많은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기 위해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왔던 꿈을 가지고 내가 로마에 가서 보아야 하리라 라고 생각했지만 여러 가지 길이 막혀서 가지 못하고 있었는데 기도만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어떻게 아시고 네가 너를 로마로 보냈던 것입니다. 얼마나 바울이 감사했겠습니까? 하루 종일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돌이 터지고 그다음 매맞고 그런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었지만 밤중에 하나님 찾아오셔서 바울아, 내가 너를 로마로 보내줄게. 네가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고 있단 말이지. 복음 전하셨단 말이지. 로마로 보내줄게. 그때 바울이 얼마나 하나님께 기뻐했겠습니까? 감사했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런데 날이 샜습니다. 날이 새매 날이 샜습니다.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어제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힘들고 피곤하고 두렵고 무서운 밤이었지만 그날 밤에 주님의 밤중에 찾아오셔서 만나서 바울은 정말 아주 좋은 하루였겠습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떼를 지어서 몰려옵니다. 그래서 바울을 죽이기 전 우리가 먹지도 마시도 않겠다. 사십 명 결사대가 조직이 됐습니다. 우리가 저 바울 저놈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장로를 찾아가 가지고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맹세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 먹지도 마시도 않겠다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아주 확실하게 그리고 어, 분명하게 바울을 죽이려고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이제 말하면 우리는 이렇게 결심했습니다. 사십 명 결사대가 준비되었으니 내일 대제사장 당신이 가, 찾아가, 천부장 찾아가가지고 어제 재판하지 못한 걸 맞이합시다 라고 바울을 끌고 내려오면 우리 결사대에 사십 명 숨어 있다가 바울을 죽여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보세요. 이렇게 말하면 정상적인 장로들 대제사장이라면 아니야. 율법에 사람을 재판하지 않고 때리지 죽이지 말라고 그랬어. 율법대로 해야 돼 라고 말할 때 불구하고 그들도 바울을 죽이는데 동조합니다.
동조하는 것도 큰 죄입니다. 반란에 가담한 것도 동조하고도 죄가 됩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도 이 암살단 모의에 가담했습니다. 그들도 같이 죄를 범한 거예요. 보통 사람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율법에는 분명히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재판한 뒤에 처벌하라고 그랬어. 재판하기 전에 처벌하면 안 돼. 이렇게 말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 장로들도 바울을 죽이고 싶어서 모른 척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알았다. 그런 가운데 바울의 생질이, 바울의 어, 누나나 형의 그 조카를 말한 거죠. 생질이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부대 영내로 들어가서 바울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생질이 좀 등장하는데요. 이름도 성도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학자들은 바울의 집안이 워낙 명문가 집안이라 바울의 누나가 예루살렘에 아주 훌륭한 집안과 결혼해서 난 아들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부장을, 천부장을 만나가지고 이제 천부장을 만날 수 있도록 군대 안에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반 군대 안에 누가 함부로 들어갑니까? 누가 함부로 천부장 만납니까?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 그 정도로 사회적인 위치가 됐기 때문에 가서 천부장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합니까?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은 일반 군사들이 그 죄수를 감시하는데 바울은 워낙 시끄럽고 죄가 막 죄가 또 중, 하여튼 소동을 많이 치고, 그래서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로마 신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백부장이 딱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를 지키는 백부장한테 말합니다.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해 주세요. 가서 할 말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 백부장 천부장한테 가서 말합니다. 자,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을 천부장한테 데려가서 할 말이 있다고 그 말 하라고 전했습니다. 그런 말합니다. 그러자 십구 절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 조용히 묻습니다. 내게 할 말이 뭐냐? 아주 친절하게 나한테 할 말이 뭐냐? 그러자 청년이 말합니다. 예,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해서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하여 함이라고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할 것입니다. 유대인이 내일 당신한테 어제 재판하지 못한 것 더 자세히 물어볼 것인가 바울을 죄, 죄인 죄수 바울을 우리한테 어, 재판장에 오게 하세요라고 말하고 말하고 그 틈을 이용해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결사한 사십 명 결사대가 숨어서 당신이 죄수를 바울을 데리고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한 요청해서 당신이 죄수를 데리고 내려오면 그 숨었다가 죄수를 죽이기로 지금 결의하고 당신한테 그 허락을 받으려고 좀 있으면 올 것입니다 하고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가 예수 주의를 하다 보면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어떤 일 우리 일에 잘 협조해 줄 때도 있지만 어느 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협조해 줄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바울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복음 전도자 바울을 끝까지 죽이려는 악랄한 계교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생전 이름도 성도 나오지 않은 바울의 생계를 이용, 활용해서 바울을 보호하십니다. 천부장을 통해서 바울을 보호하십니다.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 내가 전혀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있을 때 나의 전혀 알지 못한 사람이 와서 나를 도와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지나오면서, 숱한 우리가 인생을 지나오면서 내가 알건 모른 간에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 통해서 나를 어려울 때 구원하시고 도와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이 사람들, 이 사십 명 결사들은요, 전도자 바울을 죽인데 자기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 당시에 세계를 지배한 로마 군인이 지키고 있는데 그 중에서 거기서 바울을 죽인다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는 죽을 수 있습니다. 목숨을 걸고 그 일을 했습니다. 자, 내가 하는 일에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 걸고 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나를 위한 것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지금 이 일이 최선 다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내 이익을 위한 것인가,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죄를 지는 것인가, 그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인생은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습니다. 두 번 살 수 없습니다. 한 번뿐 인생을 멋지게 아름답게 주의 일을 위해서 사용할 때 주께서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네게 큰 것으로 맡긴다고 말씀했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어진 작은 일에 최선 다해서 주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 귀한 말씀 받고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내 욕신, 육신의 일 위한 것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닐까를 생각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때마다 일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셨음을 믿습니다. 남은 인생도 주와 함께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일 강단에서 뵙겠습니다. 성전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